우범기 전주시장 후보와 조지훈 후보가 안 후보를 지지하기로 했다는 안 후보 측의 주장은 명백한 허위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의례적인 인사를 주고받았을 뿐인데도 지지선언으로 꾸며낸 질 나쁜 정치 공작, 여론 조작 행위입니다. 전형적인 구태정치입니다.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안 후보님은 공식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을 공개적으로 밝혀야 할 것입니다. 어제 민주당을 지켜온 정치 원로들이 당원 동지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라는 글을 발표하면서 우리의 희망과는 달리 경쟁 후보를 비하하고 음해하는 볼썽사나운 행태를 보이는 지역도 있어 걱정이라고 말씀하신 지역이 바로 전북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죄송하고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민주당의 원로들뿐만 아니라 도민들께서도 많은 우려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선거 때라고 하지만 민주당의 대통합 정신을 해치는 해당 행위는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시장 군수 후보들을 줄 세우고 편 가르지 않겠습니다. 도정의 동반자 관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저는 통합과 협치를 바탕으로 도민들의 고단한 삶을 개선하고 먹고 사는 문제를 최우선으로 하는 정책을 펴나가겠습니다. 혹시 예,
예. 어제 그 저기도 말씀하셨는데 그 안호영 후보 측에서 어, 좀 허위 사실을 공식 자리에서 유포를 했어요. 왜 그랬다고 생각을 하세요? 후보님께서는 그런 현상이 왜 나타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막판에 몰리기 때문에 그래도 뭐 전주시장 후보자들의 지지를 이끌어내기 낸다면 표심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얄박한 생각을 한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심각한 역풍을 맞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작 당사자들 지지를 했다라고 지목된 우범기 후보님과 조지훈 후보님 각각 부인하고 또 캠프에서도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던 것으로 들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정치하면서 줄 세우기, 특정인들의 지지선언 받으러 다니고 저는 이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갈 길을 뚜벅뚜벅 갈 때 여러분들이 판단해 줄 것이라고 믿고 그 길만 걸어왔습니다. 안호영 후보 캠프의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대단히 안타깝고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 최근에 선관위에서 나온 걸 보면요. 그 예를 들면 지지한 사실이 없는데 지지한 것처럼 보도자료를 낸 자원봉사자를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을 했거든요. 이 건과 관련해서 혹시 그 후보님 진영에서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을 하실 계획은 없으십니까?
네, 뭐 그런 요구도 있습니다만은 자료를 축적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일정 자료가 확보가 되면 고발 계획이 있으시다는 걸로 해석해도 되는 건가요?
그건 적절한 시점에 또 여러분들과 상의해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에스 상에 유포되는 많은 글들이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를 감안하더라도 지나치게 허위사실에 근거한 명백한 명예훼손에 해당하는 글들이 지나치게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반드시 시정되어야 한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적절한 법적 조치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그 김관영 후보께서 그 시장에 이번에 경선에 참여하신 분들이 안호영 의원을 지지한다는 것이 허위사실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진실이 뭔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어, 그 말씀은 예, 과장된 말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어, 제가 어제 그 저희 캠프에서 보도자료를 어, 배포를 언론사에 배포를 해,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 보도자료에 있는 말이 어, 뭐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사실입니다. 어, 보도자료 내용을 좀 참고해서 보시면은 저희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전주시장 경선 후보들이 이십칠 일 안호영 도지사 경선 후보에 대한 지지와 협력을 공식 선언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때 그 유창희 후보가 경선 발표 이후에 지지, 지지자들과 함께 저희 그, 어, 전북도지사 민주당 경선 후보 사무실을 방문을 했습니다. 방문을 해서 저에 대한 공식 지지를 선언을 했고, 또 저의 선거대책위원장을 맡기로 이렇게 에, 했습니다. 어, 조지훈 경주, 전주시장 경선 캠프도, 어, 안호영 그 저희 제가 직접 뭐 그 조지훈 후보하고도 통화를 했고요. 해서, 어, 그, 그 경선 캠프도 그 저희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혔고, 또 여러 가지 경선 관계에서 협력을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민주당 경선시장 후보에서 경선에서 일 위를 차지한 우범기 후보를 축하를, 축하를, 축하 인사를 위해서 그 선거 사무실을 찾아갔고요. 그래서 축하, 축하를 드리고 저와 함께 대담을 하면서 전라북도 발전과 전주시 번영을 위해서 서로 잘 협력을 하자, 이런 취지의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어, 우리 그, 그간에 전라북도와 각 시도 간에 여러 가지 그, 그 협력이 원활치 못해서 못한 여러 가지 그, 어, 그런, 그런 것으로 인한, 어, 그 불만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우리가 도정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어, 이런 십사 개 시군과 전라북도 간의 원활한 그런 협력들이 필요한 건 분명한 거고요. 예, 이런 그, 어, 그런 맥락에서 앞으로, 어, 잘 전라북도와 전주시 발전에서 협력을 해나가겠다. 그런, 예, 의지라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다른 후보들께서는 뭐 의례적인 원론적인 수준에서 전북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자는데 이렇게 뜬금없이 복수로 나와가지고 당혹스럽다.
드릴게요.
그렇게 우범기 후보 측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자기는 분명히 중립이고 누구 안, 안호영 후보나 특정 후보를 지지한 적이 없다. 나는 분명 중립이다. 그 이야기를 통화 중에 세 번이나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안 후보 측에 좀 서운하다는 그런 기색을 내비쳤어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이제 여러 가지 좀 입장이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김관영 후보가 문자를 그 우범기 후보와 뭔가 이렇게 연대해서 하는 것처럼 문자를 보낸 일이 있어요. 그 전에. 그거에 대해서 그 우범기 후보도, 어, 그런 사실이 없는데, 그런 그, 그 저기 김관영 후보하고 협의한 사실이 없는데 그 문자를 일방적으로 보낸 거에 대해서 사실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답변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 우범기 후보가 공식적으로 어느 그 일, 어떤 그 후보에 대해서 공식적인 일방적인 지지를 하겠다 이렇게 한 것은 아닌 건 분명하고요. 그렇지만 그, 그, 그거는 그렇지만 우리 전라북도 도정과 전주시 발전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까 말했던 그런 그간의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협력을 잘 해나가겠다 하는 부분들은 분명하게 얘기한 부분이고, 어, 거기에다가 이제 또 아까 다 말씀했던 그 조지훈 뭐 이런 그, 어, 후보라든가 또 유창희 후보 같은 경우에도, 어, 그런 그 지지 의사나 또 주중대 같은 경우는 경선 캠프에서 적극적으로 또 지지하겠다 이렇게, 에, 그런 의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전주시를 이끌어 전주시의 경, 전주시의 시정을 맡겠다고 나섰던 경선 후보들이 그런 의사를 갖고 있다는 점들을, 어, 있는 그대로 사실 가감 없이 얘기한 겁니다.
어제 그 이 자료를 보내시고요. 캠프 쪽에서 공식 자료를 보내셔가지고 보면 지금 보고 있는데 경선 후보들이 안호영 전북도지사 경선 후보에 대한 지지와 협력을 공식 선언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료상에요. 제 수정해서 보낸 자료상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어, 어, 기본적으로 이제 서로 간의 캠프와 언론 간의 신뢰 관계에 입각해서 어, 사실이 아니다라는 내용을 보냈으려면 만무하다 생각하고 이제 이 기사를 자료를 받아 썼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걸 쓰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해서 재확인 과정에서 제가 후보님 캠프 쪽 이 보내신 분들하고 저한테 전화하신 분한테 통화를 했더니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우범기 조지훈 후보가 말을 바꿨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고요. 유창희 후보는 어, 공식적으로 뭐 직함을 맡기로 하셨는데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다시 질문드려요. 그럼 그쪽 그 두 후보님이 공식적인 입장을 좀 내시게 해라 라고 했더니 그 이후로는 연락이 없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글쎄요, 뭐 저는 이제 어, 어, 어느 분하고 이제 어떻게 통화를 했는지 내용을 제가 잘 모르니까 그거는 그분이 어떤 대화를 했는지는 제가 좀 보고를 받은 바가 없어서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요.
김민중 씨라는 분이에요. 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거는 제가 우리 그 어제 보도 자료를 좀 내드렸는데 한번 보도 자료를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네, 보도 자료에 있는 내용들이 있는 사실을 그대로 쓴 거기 때문에 보도 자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들이 각각 분분한데요. 예, 보도 자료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요즘 전북 정치에서 녹취록이 유행인데 녹취한 거 혹시 있으세요? 저 영상 찍은 거나?
<laughs>
저희가 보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 보면 캠프 쪽에서
글쎄요. 저희는 뭐 그런 거를 녹, 녹취는 그런 걸 잘 안 하니까 한번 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어제 쪽에서 안호영 후보 캠프에서 너무 자의적으로 아전인수격으로 해석을 하신 것 같아가지고 그쪽에서는 지금 조지훈 캠프나 우범기 캠프가 발칵 뒤집혀가지고 이 보도자료에서 명백한 허위다 해가지고 어제 저녁에 기자들 사이에서 난리 나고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반으로 갈라져가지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네. 음, 음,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
음, 글쎄요. 하여간 저희는 제가 우리 조지훈 후보하고 평소에 여러 가지 잘, 잘 소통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 그, 이제 내가 알기로는 뭐 조지훈 후보가 지금 재심 청구 문제도 있고 해서 어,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아, 그 전, 경선 전, 에, 전과 후 여러 차례 이런 그 지지 의사 부분들을 밝힌 바가 있고, 어, 다만 이제 이것을 보도자료, 그러니까 이 내는 문제에 대해서는 어, 표현들을 좀 조심해서 예, 경선 캠프에서 예, 여러 가지 그 협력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직접 얘기한 부분이니까 어, 사실과 다른 얘기는 아닙니다. 예.
이 어제 내신 보도자료가 맞다. 틀린 게 없다.
그, 그렇죠. 네.
그 후보님도 여러 가지 뭐 온도는 느끼고 계시겠지만 기자들이 느끼는 그 공통적인 생각들은 그겁니다. 그 저도 어제 캠프에서 여러 차례 전화를 받았지만 전주시장 후보들이 예를 들면 의례적인 혹은 어, 정치적인 그 같은 당 소속이기 때문에 의례적인 협력 차원의 얘기를 한 것을 물론 이제 저 유창희 후보는 제외하고요. 그 캠프에서 어, 삼 일차와 사 일차 경선 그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적극적인 지지 선언을 한 것처럼 과장되게 어, 유선상으로 협조 요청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의 눈초리를 좀 가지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사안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페이퍼를 봐라가 아니라 유선상으로 요청했을 때 그 온도는 분명히 적극적인 지지 선언을 한 것처럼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도 그렇게 들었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그것이 삼 일차와 사 일차에 남은 경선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어, 사실을 왜곡 내지는 과장해서 한 거 아니냐. 이 페이퍼는 그보다 조금 톤 다운이 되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 그거에 대한 의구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입장 한번 정리 한번 해주세요.
네. 그, 어, 실제로 그 보도자료에 있는 것처럼 어, 우리 그 경선 후보에 참여했던 분들하고 어, 실질적인 소통을 좀 했고, 또 특히 뭐 저희 사무실에 찾아온 분도 계시고, 또 제가 직접 찾아간 분도 찾아가서 대화를 한 분들도 있고, 어, 그런 분들과의 그 대화를 기초로 해서 예, 그, 어, 작성 대화를 기초로 해서 그 정리해서 이 보도자료를 냈다는 점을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 이제 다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해석은 서로 상대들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분명한 그런 그, 그 후보들 간의 그런 그 어, 협의들을 통해서 이 문제들이 정, 그 보도자료를 통해서 정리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김관영 후보 같은 경우에도 정책연대에 합의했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정책연대 합의문 같은 걸 합의서를 써가지고 과연 어떤 근거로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우리 전라북도와 뭐 전주시 혹은 뭐 전라북도의 전라북도와 익산시, 전라북도 각 시군에 이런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경선 뭐 이렇게 하고 있는 후보 입장에서 얘기할 수도, 후보 입장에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현재 국회의원으로 수도 있는 거고, 당연히 그런 부분들은 협력할 수 있는 거죠. 협력할 수 있는 사안들에 대해서 협력하겠다고 얘기하고 한 부분에 대해서 한, 이것을 보도자료 형태로 낸 건데, 그거에 대한 해석 여부는 저희들은 뭐 맡겨놓을 수밖에 없지만, 어, 그, 그런 실질적인 그런 그, 어, 협력에 대한 그런 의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 보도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다. 근데 각각 할 수는 없으니까, 어, 또 조지훈, 그 다음에 또 우범, 저기 조지훈 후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유창희 후보도 다 서로 어, 통화하거나 혹은 직접 방문하거나 만나서 대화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보도자료를 한 것이고요. 보도자료 있는 내용대로 그건 사실이니까 그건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책 연대나 협의 정도는 어느 후보와도 가능한데 그 문구 중에 이제 지지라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경선에 굉장히 임팩트 있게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하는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보면 후보마다 워딩이 좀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유창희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또 선대위원장까지 맡아서 해주기로 했다고 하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조지훈 후보는 어, 조지훈 후보 이제 그 캠프에서 캠프가 지지하는 형태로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나머지 우리 우범기 후보나 이런 분들도 본인 입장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예, 전라북도 전주시 권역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기로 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이 과장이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캠프에 여쭤볼게요. 캠프 혹시 영상 있으세요? 그때 우범기 후보랑 이야기한 거? 스틸 말고 예, 녹취록이나 녹취한 건 있어요?
동영상 말씀하시는 거예요? 동영상은 없습니다. 녹음은 저희가 어, 그 직접 두 분 대화한 녹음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데 정확한 저희가 맥락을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아니, 그래서 저희, 저희들이 요청을 드렸잖아요. 안호영 후보님하고 우범기 후보, 조지훈 후보, 유창희 후보가 서로 지지를 하기로 공식 선언했다. 이 내용의 자료를 받았고 연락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근데 바로 기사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입장들이 다 달라졌거든요. 그럼 뭐 당사자들이 공식적으로 입장을 좀 받아주시라라고 해도 그 거기에 대한 입장을 못 받아주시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희들이 자꾸 그 질문을 드리는, 드리는 거예요.
아니, 저희들도 한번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한 얘기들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이제 그분들이 말을 했는지 저는 잘 모르니까 한번 좀 정확히 내용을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 정정보도를 요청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어제 전화 받아서 기사 고쳐라, 내려라. 제가 상당히 당혹스러웠거든요, 어제 저녁에요.
말씀드릴게요.
그 전화를 열 몇 통을 그쪽 캠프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전화를 받고 기사 내려라, 틀리다, 정정보도해라. 이게 저도 해드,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 부분에 해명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캠프 쪽에 요청을 했어요. 그럼 공식적인 입장을 좀 받아주시라. 그 후에. 유창희 후보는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유창희 후보는 제외하고 그 후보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받아주시라고 했는데 지금까지도 연락이 없었어요.
그 부분은 한번 저도 그 뒤에 이제 그 후보님들이 어떤 입장들을 가지고 했는지는 다시 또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김관영 후보께서 공식 사과도 요청을 하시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전에 그 선관위에서 허위 지지선언 보도자료 낸 부분 가지고 그 법적인 검찰에 고발하는 일도 나오기도 했었단 말이죠. 뭐, 뭐 관련 검토도 하고 계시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어, 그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실제로 그, 그 경선 후보에 참여했던 분들하고 실질적인 대화를 기초로 해서 작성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이, 이건 사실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뭐 그런 문제 가지고 신경을 쓰진 않습니다.
어, 오히려 이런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어, 지난번에 우리 김윤덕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어, 지지를 하고 또 그 캠프에 가서 직접 도의원, 시의원님 있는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지지하기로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 뒤에 우리 김관영 후보가 하는 것을 보면 마치 그, 어, 우리 김윤덕 의원과 김관영 후보가 뭔가 이렇게 그, 어, 연대하기로 한 것처럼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문자를 막 대량으로 보내는 걸 봤는데 어, 참 그런 부분도 바르지 않죠.
지지 문제 가지고 시끄러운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지지를 할 수 있는 게 공개적으로 와서 지지를 선언하거나 아니면 후보 캠프에서 사람을 보내가지고 안 후보님 그 뭐 선대위에 합류하거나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방금 말씀하신 거 보면 유창희 후보는 직접 와서 만나 만나갖고 하겠다고 막 그 선대위원장을 맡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부분 뭐 그쪽 캠프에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안 후보님 캠프 어디 직책을 맡거나 그런 또 다른 그, 그런 분이 있나요, 지금요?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을 협의를 해 나갈, 해 나갈 겁니다. 예. 왜냐면 이제 정책 이런 그 공약했던 거 이런 것도 좀 저희들이 좀 달라고 요청을 해서 검토를 해서 앞으로 좀 계속 또 경선도 있고 또 본선으로 가게 되면 정책 공약들을 좀 계속 좀 검토를 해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윤호 파견을 요청, 그러면 윤호 파견을 요청했어요? 전주시장 후보들한테 사람들을 좀 와서 보내라.
네. 어, 일부는 저희들이 그 아까 뭐 조지훈 후보 뭐 캠프도 그, 아니 유창희 후보 쪽은 뭐 그렇게 했고요. 저희들이 이제 그 조지훈 후보하고도 그 부분 협의할 겁니다.
그 캠프마다 그 시장 후보를 지지했던 캠프에서도 도지사는 김관영 후보를 지지할 수도 있고 우리 안호영 후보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갈리, 그 갈리거든요. 제가 그걸 직접 확인도 했고, 제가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전주시장 후보에 나오신 분들이 그래도 어, 무게감 있으신 분들이고 도지사 경선 후보를 지지하는데 좀 모양새를 좀 갖추자고 세 분이서 보니까 네 분이서 해서 공식적으로 기자간담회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캠프에서 어떤 뭐 그 간단하게 뭐 이렇게 격식을 차려서 한다든지 해서 자료를 내셨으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저녁에 갑자기 급조된 듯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저희들이 연락을 받았고 사진까지 같이 오니까 저희들은 믿었단 말입니다. 아, 이 두 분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했구나라고 믿었는데, 물론 저희가 끝까지 확인 못한 그 착오도 있어요. 있지만 이 부분이 그냥 단정적으로 딱 지어졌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이제 문제가 됐던 거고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재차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떤 해명도 없었거든요. 당사자들은 말이 다 다르고. 그래서 저희, 저희들도 당황, 당황, 당황스럽고 난처했던 거예요. 그, 그 부분을 캠프 측에 요청을 했어요. 공식적으로 입장을 좀 받아달라. 뭐냐? 저희가 확인하면 아니라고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제 저희들도 그 어, 저희들도 이제 그 캠프에서 이제 어느 분하고 어떻게 얘기했는지 모르니까 저도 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그런데 더 확인을 좀 해보고요. 답변을 좀 드릴게요. 왜냐하면 저희들도 그 뒤에 이렇게 통화를 해보면 원래 어제 얘기 서로 대화했던 내용들에서 크게 어긋나진 않거든요.
뭐 녹, 녹음 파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 그건 저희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할 테니까 있으면 풀어주세요.
네, 한번 좀 확인해 볼게요.
그 부분은 예, 해가지고 그걸 듣고 하는데 이제 안호영 후보님하고 지금 조홍규 후보님하고 생각이 다 같은 단어라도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예, 저희가 제삼자 입장에서 예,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네, 그 부분은 저도
자꾸 길어지니까요.
예, 객관적으로 판단할
돌아가셔가지고 확인하셔가지고
네, 그러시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입장을 좀
네, 그런 게 자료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예, 예.
고맙습니다.
네.